안녕하세요. 인생사연 극장TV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감동적인 실화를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밤이 되면 고속도로 휴게소에는 특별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성에 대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바카스 여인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보험금, 봉투에 든 현금, 그리고 아무도 몰랐던 그녀의 눈물. 오늘 그녀의 마지막 고백을 통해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2019년 가을 경부고속도로 천안휴게소. 이곳에서 일하는 트럭 기사들 사이에 묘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 여성은 50대 후반의 김영희 씨였습니다. 매일 밤 10시쯤 휴게소에 나타나 새벽 3시까지 머물렀죠. 처음에는 단순해 보였습니다. 바카스 한 병을 들고 혼자 있는 트럭 기사들에게 다가가는 모습. 하지만 사람들이 목격한 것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휴게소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는 박철수 씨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술 파는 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고 보니까 이분이 술을 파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박철수 씨가 목격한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사무실에서 나오는데 김영희 씨가 한 기사분한테 봉투를 건네는 걸 봤어요. 돈다발이 보이더라고요. 적어도 몇십만 원은 되어 보였어요. 이상한 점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트럭기사 이광수 씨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도 접근했어요. 근데 박카스를 권하는 게 아니라 많이 힘드시죠? 하면서 봉투를 건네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서워서 거절했지만 김영희 씨의 행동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그 관심은 곧 의심으로 바뀌었죠. 휴게소 측은 CCTV를 통해 김영희 씨의 행동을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는 더욱 혼란스러웠죠. 박철수 씨는 말했습니다. CCTV를 보니까 이분이 정말 많은 기사들에게 돈을 나눠주고 계셨어요. 하루에 5-6명씩, 한 명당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도대체 무슨 일인지 알 수가 없었죠. 김영희 씨에 대한 소문은 휴게소를 넘어 인근 지역까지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들은 점점 악의적으로 변해갔죠. 휴게소 식당을 운영하는 최순자 씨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친절한 아줌마 정도로 생각했어요. 근데 돈을 그렇게 나눠주는 걸 보니까 뭔가 수상하다 싶었죠. 혹시 불법적인 일에 연루된 건 아닌가 하고 의혹은 계속 커져갔습니다.
지역 주민 김대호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는 돈인지가 문제잖아요. 정상적인 사람이 그렇게 매일 수백만 원씩 나눠줄 수 있나요? 분명히 뒤가 있을 거예요. 추측들이 난무했습니다. 보험 사기, 대출 사기, 심지어는 조직폭력배와의 연관설까지. 결국 누군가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천안서부경찰서 생활안전과 김영준 경장은 말했습니다. 신고 내용은 수상한 여성이 휴게소에서 금품을 살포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단 현장에 나가서 확인해 보기로 했죠. 2019년 11월 15일 밤 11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김영준 경장은 계속 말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보니 정말로 50대 여성분이 트럭 기사들에게 뭔가를 나눠주고 계셨어요. 일단 임의동행을 요청했습니다. 김영희 씨는 순순히 경찰서까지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조사 과정에서 그녀는 입을 꽉 다물었죠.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 돈이 어디서 나온 건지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법에 어긋나는 일은 하지 않았다고만 반복하셨죠. 경찰은 김영희 씨의 신원조회를 해봤습니다. 특별한 전과는 없었어요. 다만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큰 보험금을 받으신 기록이 있더라고요. 교통사고 보험금인데 상당한 액수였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의혹은 더욱 커졌습니다. 법무법인 변호사 이주연 씨는 말했습니다. 보험 사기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보험금을 부정하게 받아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종의 돈 세탁일 가능성도 있었고요. 하지만 김영희 씨는 계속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조사를 받은 다음 날 밤 김영희 씨는 다시 휴게소에 나타났습니다. 박철수 씨는 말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경찰서 갔다 온 다음 날인데도 또 나타나서 똑같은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죠. 이번엔 휴게소 측에서 직접 나섰습니다. 관리소장님이 직접 나가서 여기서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안 된다. 다른 이용객들이 불안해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때 김영희 씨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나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제발 이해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눈물의 진짜 의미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는 안 보이셨어요. 며칠이 지나도 몇 주가 지나도 마치 증발하신 것처럼. 김영희 씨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에 대한 소문과 궁금증은 남아있었죠. 도대체 그녀는 왜 그런 행동을 했던 걸까요? 김영희 씨가 사라진 지 4개월이 지났습니다. 2020년 3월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박철수 씨는 말했습니다. 휴게소 사무실로 전화가 왔어요. 김영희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영희 씨는 왜 갑자기 연락했을까요? 더 이상 오해받고 싶지 않아서요. 사람들이 저를 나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진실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녀의 고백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제 남편을 잃었어요. 2년 전 교통사고로. 김영희 씨의 남편은 택배기사였습니다. 20년 넘게 성실히 일했던 그는 어느 날 밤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당했죠. 새벽 2시쯤이었어요. 졸음운전을 하는 승용차가 우리 남편 트럭을 들이받았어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갑작스러운 남편의 죽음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남편이 가입했던 여러 보험들에서 보험금이 나온다고. 남편이 가입했던 보험들 생명보험, 상해보험, 운전자 보험. 총 보험금은 상당한 액수였습니다. 처음엔 받고 싶지 않았어요. 그 돈이 남편의 목숨값 같아서. 하지만 혼자 살아가려면 필요했죠. 보험금을 받은 김영희 씨. 하지만 그 돈을 보면 볼수록 마음이 아팠다고 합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드라이브를 하곤 했어요. 남편이 다녔던 그 길을, 그 휴게소들을 그러다가 천안휴게소에서 쉬게 됐는데 그곳에서 김영희 씨는 남편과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트럭 기사분들을 보니까 우리 남편 같더라고요. 혼자서 밤새 운전하고 휴게소에서 라면 하나로 끼니를 때우고 어떤 분은 집에 환자가 있어서 병원비가 필요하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자녀 등록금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시고 김영희 씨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때 생각했어요. 남편의 보험금이 정말로 의미 있게 쓰일 수 있겠다고. 남편처럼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을 도울 수 있겠다고. 그래서 시작된 것이 그 이상한 행동이었습니다. 바카스는 그냥 핑계였어요. 갑자기 돈을 주면 기분 나빠하실까봐 술값이라고 하면서 건네드렸죠.
김영희 씨는 매일 밤 휴게소에 나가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기사들을 찾아 돈을 건넸습니다. 한 분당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병원비가 급한 분에게는 더 드리기도 했어요. 총 6개월 동안 70명 정도 되는 분들을 도왔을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또 있었습니다. 받으신 분들 중에 몇 분은 나중에 찾아오셔서 돈을 갚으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죠. 형님 같은 분을 또 만나면 그때 도와주세요라고 했어요. 김영희 씨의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봤습니다. 트럭기사 정민수 씨는 말했습니다. 제가 받은 분이에요. 아내가 갑자기 수술해야 한다고 해서 수술비가 부족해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정말 천사 같으신 분이었어요. 트럭기사 황승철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딸 대학 등록금 때문에 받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도 큰 상처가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그런데도 남을 도우시는 걸 보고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그렇다면 왜 김영희 씨는 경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말해봤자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도움받으신 분들이 괜한 오해를 받을까 봐서요. 저 사람은 돈을 받고 무슨 일을 했나? 이런 식으로 김영희 씨는 혼자서 모든 오해를 감당했던 것입니다. 현재 김영희 씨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남편의 보험금 대부분을 남들을 위해 쓴 그녀의 현재 모습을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은 편의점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생활은 빠듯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김영희 씨의 집에는 남편의 사진이 소중히 모셔져 있었습니다. 매일 남편에게 이야기해요. 오늘도 당신 이름으로 좋은 일 했어라고. 그러면 남편이 기뻐할 것 같아서요. 김영희 씨가 도운 70여 명의 트럭 기사들. 그들은 지금도 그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트럭기사 이광수 씨는 말했습니다. 그때 저는 무서워서 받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후회돼요. 그분의 진심을 몰라봤던 거잖아요. 이광수 씨는 김영희 씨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때는 몰라봐서 죄송했다. 그분의 마음을 이제라도 알게 돼서 감사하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김영희 씨는 말했습니다. 그런 편지들을 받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제가 한 일이 의미가 있었구나 싶어서. 천안휴게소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철수 씨는 말했습니다. 김영희 씨 이야기가 알려진 후에 휴게소 이용객들의 시선이 달라졌어요. 서로를 좀 더 따뜻하게 보게 됐달까요? 그리고 김영희 씨의 이야기에 감동받은 몇몇 사람들이 작은 모금함을 만들었습니다.
트럭 기사님들을 위한 작은 도움이라는 이름으로요. 김영희 씨가 시작한 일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김영희 씨에게 마지막 질문을 해봤습니다. 다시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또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당연히요. 남편이 살아있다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성격이었거든요. 저는 남편을 대신해서 한 일일 뿐이에요. 김영희 씨의 남편 김철호 씨는 생전에 동료들 사이에서 좋은 형님으로 불렸습니다. 후배들이 어려울 때마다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던 분이었죠. 남편이 저한테 자주 했던 말이 있어요. 세상이 각박해도 우리만큼은 따뜻하게 살자고 그 말을 지키려고 해요. 오늘도 고속도로에는 수많은 트럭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 운전석에 앉은 분들 중에는 김영희 씨의 도움을 받았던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그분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세상에는 김영희 씨처럼 묵묵히 남을 도우는 따뜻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김영희 씨는 매주 남편의 묘소를 찾습니다. 여보, 당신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제가 대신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당신을 기억해 주시고 당신의 마음을 이어받아 주시고 있어요. 보험금, 봉투, 그리고 눈물, 그 모든 것 뒤에 숨어 있던 것은 한 여인의 깊은 사랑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때로는 오해받는 일이라도 누군가의 진심 어린 마음에서 나온 행동일 수 있습니다. 김영희 씨는 오늘도 밤늦게 편의점에서 일하며 소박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남편과 함께 나눈 따뜻한 약속이 살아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기억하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제가 도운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지셨다는 거예요. 고속도로의 불빛들은 오늘도 흘러갑니다. 그 빛 하나하나에는 각자의 이야기가 담겨 있겠죠. 김영희 씨처럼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의 따뜻한 마음이. 김영희 씨의 이야기가 알려진 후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사회복지학과 박진영 교수는 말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 사회가 얼마나 쉽게 편견에 사로잡히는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진정한 나눔이 무엇인지도 알려주죠. 김영희 씨는 어떤 대가나 인정도 바라지 않고 순수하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천안휴게소에는 작은 기념판이 설치되었습니다.
김영희 씨를 기리며 마이너스 작은 나눔, 큰 사랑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김영희 씨가 시작한 선행의 릴레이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영희 씨의 이야기는 전국의 휴게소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선행들이 여러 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죠. 부산 서면휴게소 관리소 직원은 말했습니다. 저희 휴게소에도 김영희 씨를 따라서라는 모금함이 생겼어요. 트럭 기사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이용객들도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작은 선행이 큰 물결이 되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희 씨에게 시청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특별한 말씀은 저는 정말 평범한 사람이에요. 다만 남편이 그랬듯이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큰 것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작은 관심, 작은 배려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어요. 저처럼 오해받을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지니까요. 김영희 씨의 남편 김철호 씨가 생전에 자주 했던 말이 있습니다. 세상이 각박해도 우리만큼은 따뜻하게 살자. 이 약속은 김영희 씨를 통해 70명의 트럭 기사들에게 전해졌고 그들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길을 달리는 모든 분들이 김영희 씨와 김철호 씨의 따뜻한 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보험금, 봉투, 그리고 눈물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사랑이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그리고 더 나은 세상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언제나 우리가 보는 것보다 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일상에 김영희 씨와 같은 따뜻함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